특별한 머리 스타일.
미친. 어, 씨. 아, 특별하긴 해.
나밖에 이거 살 사람은 나밖에 없다.
<laughs> 저
이 친구한테.
도라에몽 흡수하는 센즈.
<laughs>
예? 잠시만 이 예?
평범하게 카메라를 보고 이름과 나이를 말하는 지우개.
아니 이거 네 거였냐고.
아니 미친.
더블피스, 울상, 단발, 알몸.
<laughs> 거긴 뭐.
거긴 한. <laughs>
<laughs> 진짜 말 그대로 관통이었어. <laughs> 아 이거 차 저거 차란 줄 알고. <laughs>
아, 차라 맞는 것 같은데.
차라 맞아.
차라 맞아? <laughs> 맞췄네.
<laughs>
아 개웃기네.
나는 이렇게 했다.
센즈의 눈에 비추어진 차라.
<laughs>
개 어려웠다고 저거.
아, 이렇게 했구나.
와, 센즈.
매매매매 매드니스.
맨맨맨 매드니스 맨맨맨 매드니스. 갑자기 먹네. <laughs>
<laughs> 존나 웃기네. 하늘이다 야.
와우. 와우.
<laughs>
<laughs>
아 이래서 벌레가 나왔구나.
곤충 군락.
여러분들 그냥 떡이나 드십시오.
학교 학원 집 학교 학원 집 학교 학원 집 학교 학원 집 학교 학원 집
<laughs> 아니야.
뭘?
일 분만 더
루 아카이브.
아.
야야야.
아.
<laughs> 뒤질래?
<laughs> 왜 이렇게 된 거야?
내 사과의 애플을 받아주는 거야?
지가 잘못했네.
아, 예?
산타 <laughs> 산타 클라우스.
그래서 온 거였냐고.
왜? 아저씨. 이런 몸이 되어버렸어.
건너.
진짜 이상한 몸으로 변신시켜버려.
아니. 야이.
코로나 옮기기.
<laughs>
크산테 플러스 쿠샤트리라 어라이즈 하트 등호 스샨트리라 어라 이차차 하트.
근데 표현은 했어.
<laughs> 아니,
<laughs>
오징어의 틱택토.
사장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아 뭐야 이거.
엄.
야 어떻게 알았대?
딱 보면 알지. 어, 씨.
끔찍한 시간을 보내는 루피.
따라라따.
어, 순간 깜짝 놀랐네. 녹아버린, 녹아버린 보이지 않아? 보인다 뭐야 아니야?
아니 뭐야 저거.
불겐지.
불겐지.
아니
불겐지. 너너너너.
그대로 써드렸어.
산우잘 산우잘.
<laughs>
굉장한데? 감전된 것 같잖아 표정이.
아니 아니. <laughs>
아니 이거는 심연이다. 자,
누가 진짜 할로우 나이트인지 듀얼이다.
듀얼이다.
아니 미친.
누구의 악이 그토록 억세고 강할지.
강철의 식스팩 코어. 원더.
와.
그래서 내가 완벽하게 그려줬어.
어?
엄.
<laughs>
<laughs>